자, 이거 한번 보세요. 정말 쫄깃쫄깃해 보이죠? 식감 그대로 살려서 맛있는 갈매기살과 함께 곁들여 드셔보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비룡입니다. 네, 오늘 영상에서는 흔하디 흔한 바로 제육볶음 가져왔습니다. 하지만 이 비룡이 그냥 제육볶음을 다시 가져왔다면 많은 분들께서 실망하시겠죠? 네, 오늘의 영상 제목 무엇이었나요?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이 고기로 제육볶음 해보세요. 최고의 식감과 정말 놀랄 맛입니다. 바로 이 특수 부위는 어느 부위일까요? 바로 갈매기살입니다. 혹시 갈매기살로 제육볶음해서 드셔보셨나요? 갈매기살 한 근에 삼겹살 한 근과 가격이 비슷한데요. 이 갈매기살은 소고기 부위로 따지면 안창살과 같은데요. 아주 쫄깃쫄깃한 식감과 입안에서 퍼지는 육향이 정말 최고입니다. 자, 그럼 갈매기살 제육볶음 바로 시작해 볼 텐데요. 주의사항 두 가지 딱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기존에 여러분들이 만들어 드셨던 앞다리 뒷다리살 제육볶음처럼 채소를 먼저 볶고 고기를 넣는 것이 아니라 고기를 먼저 볶고 채소를 볶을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제육은 10분간 양념에 재우고 볶으라고 말씀드렸죠. 뭘 넣으라고 했는지 기억하고 계시죠? 바로 식초. 식초를 꼭 넣어서 재우고 볶아주셔야 해요. 자, 이렇게 보면 살코기가 있고 이렇게 보면 근막이 있는데요. 자, 그럼 이 갈매기살로 제육볶음 할 때 어떻게 썰어야 부드럽고 쫄깃하고 맛있게 식감 있게 먹을 수 있을까요? 네, 근막 있는 부위에 사선으로 칼집을 조금씩 내어주시고요. 가볍게 내어주시면 되세요. 그리고는 이렇게 잘게 잘게 썰어서 준비해 주시는데요. 근막이 입안에 한 번에 턱 들어가면은요, 굉장히 질길 수 있기 때문에 질기진 않고 쫄깃한 느낌만 우리는 가져올 거예요. 자, 이렇게 썬 갈매기살로 제육볶음 하면은요, 얼마나 쫄깃할까요? 벌써 잊으신 것 아니죠? 제육볶음 할 때 고기 10분간 재일 때 꼭 넣어줘야 하는 이것, 바로 식초 한 큰술이요. 살균작용, 고기 부드럽게 해주기 위함이죠. 넣어주시고요. 꽃소금 한 꼬집도 넣어주시고요. 설탕 한 큰술 넣어주세요. 후추 반 큰술 넣어주시고요. 자, 이렇게 조물조물한 뒤 10분간 재일 거고요. 그동안 준비한 채소 손질해요. 자, 양파 하나는 두껍게 슬라이스 썰어 준비해 주시고요. 대파 두 대는 길쭉길쭉하게 5cm로 썰어 준비해 주세요. 자, 제육은요, 당근, 버섯 등등 다른 거 다 빠져도요, 양파, 대파 많이 넣으면 그냥 맛있어요. 자, 갈매기살에 들어간 양념을 제외하고 본격적인 제육 양념을 만들어 볼 텐데요. 이렇게 만들면 무조건 맛있습니다. 고추장 2큰술 넣어주시고요. 고추장 2개면 고춧가루는 4큰술 넣어주시고요. 미림 2큰술 넣어주시고요. 물엿 2큰술 넣어주세요. 매실액 1큰술, 진간장 1큰술, 다진 마늘 1큰술 넣고 희석해 주세요. 자, 제육볶음 할 때 이 양념장 어느 고기에 볶아도 맛있어요. 자, 이렇게 준비하면 10분이라는 시간 싹 하고 지나갔겠죠? 자, 이제는 볶는 차례인데요. 주의할 점 첫 번째 뭐였어요? 기존의 제육볶음처럼 뭐 채소 기름 내고 고기 넣고 볶으시죠? 이번엔 갈매기살이라 반대로 갑니다. 갈매기살을 먼저 볶아주세요. 우리 이번 만드는 갈매기살 제육볶음에는요, 식용유 한 방울 들어가지 않아요. 굽다 보면 갈매기살에서 나오는 기름이 생기기 때문에 넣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자, 볶아가며 고기를 구워주세요. 자, 이렇게 볶다 보면 여러분들이 딱 느끼실 한 가지가 있습니다. 다른 돼지고기를 볶았을 때와 다르게 이 갈매기살을 볶다 보면은요, 진한 육향이 코로 전해지실 거예요. 자, 갈매기살을 이렇게 익히다 보면 겉에는 다 익은 것처럼 보이지만 근막이 있고 속 안에는 덜 익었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여유 있게 볶아주시고요. 자, 이렇게 좀 볶다 보면 수분이 많이 나왔지요? 자, 그럼 이제 여기에 준비하신 양념장 모두 넣어주세요. 자, 양념장에 고기만 처음에 볶아요. 이야, 색깔 정말 먹음직스럽죠? 정말 채소를 넣지 않아도 이대로 양념만 해서 이렇게 볶아서 먹어도 맛있어 보이는데요. 여기에 달달하고 개운한 대파 들어간다면 얼마나 더 맛있을까요? 갈매기살에 양념 모두 입혀주셨으면은요, 준비하신 대파, 양파 모두 넣어주세요. 그리고 바로 한 번 더 볶아주세요. 자, 이거 한번 보세요. 역시 제육은 대파, 양파 많이 들어가면 색감, 모양 아주 고급스럽게 팍 살아나지요? 자, 이렇게 가볍게 볶아서요, 양파, 대파 식감 죽이지 마시고요, 식감 그대로 살려서 부드럽고 쫄깃쫄깃하고 맛있는 갈매기살과 함께 곁들여 드셔보세요. 정말 맛있으니까요. 혹시 참기름 향을 좋아하시거나 참기름이 들어간 제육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기호에 맞게 참기름 반 큰술에서 한 큰술만 넣어서 가볍게 저어서 드시면 되세요. 자, 이렇게 해서 최근에 또 다시 새롭게 도전한 갈매기살을 이용한 제육볶음 제가 한번 만들어 먹어보고 너무 맛있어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또 이렇게 레시피를 가지고 와봤는데요. 매일 같은 재료와 같은 요리에서 먹는 것보다 좀 새롭게 저처럼 갈매기살 넣은 제육볶음 넣어서 먹어보면 갈매기살의 쫄깃함과 씹었을 때 나오는 쫙쫙의 그 부드러움의 이 육즙이 여러분들을 사로잡을 테니까요. 와, 요리하기 전 근막을 봤을 때는 굉장히 질길 것 같지만 저처럼 이렇게 얇게 썰어 제육을 하면은 부드럽고 되려 근막이 쫄깃쫄깃함을 줘서요, 굉장히 씹는 맛이 있고 맛있습니다. 이거 보세요. 제육은 이렇게 씹는 맛이 있어야죠.
제가 방금 그런 생각을 했다가 다시 들어갔는데요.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 식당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갈매기살 넣어서 제육볶음 이렇게 해서 하면 손님들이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으세요? 라고 얘기하려고 하다가 갈매기살이 아무래도 또 단가가 좀 있다 보니까 쏙 들어간 거 있죠. 아유, 요즘 손님들도요, 맛만 좋고 좋은 재료 쓰면은요, 돈 조금 더 쓸 줄 아시는 분들 많아요. 우리 식당 하시는 구독자분들 먼저 만들어 드셔보시고요. 맛있으면 우리 식당에도 한번 생각해보세요. 정말 손님들이 좋아하실 거예요. 고기 채소 듬뿍 밥에 떠서요. 수분감 있게 이렇게 밥에다가 살짝 비벼서요. 이렇게 이렇게 한 입 드셔보세요. 와, 정말 맛있다고요. 또 제가 먹는 모습에 깜빡하고 계시면 안 돼요. 제육 사오신 고기 제가 어떻게 10분간 재이라고 했죠? 식초 한 큰술 꼭 넣어서 살균 작용, 고기를 부드럽게 또 해주시면 보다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그리고 전지후지와는 다르게 갈매기살은 고기 먼저 볶고 기름과 수분이 충분히 나오면 그때 양념 넣고 채소 넣고 볶으시는 거예요. 매일 같은 재료로 같은 요리해서 드시지 마시고요. 이번에 만드실 제육볶음은 이렇게 갈매기살 이용해서 한번 만들어 드셔보세요. 정말 맛있으니까요. 그럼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 또 놀러오세요. 안녕히 계세요. 비룡!
난 요리가 좋아요. 너무 좋아서 요리왕이 될 거예요.